그릇은 지금 보시다시피 노란 뚜껑에 이렇게, 예, 좀 커 보이는데요. 음, 라면은 요즘, 음, 맛이 괜찮더라고요. 오뚜기, 오뚜기 오라면을 한번 끓여 먹어 보겠습니다. 다 들어가지 않네요. 예. 좀 손질해야 돼. 내 모양을 네모나게 만들었으면 좋았을걸. 아무래도 뜨거운 물을 부으면 더 잘 될 것 같지만 일단은 예, 그냥 찬물로 사용하는 걸로 하고, 이 오라면은 오백오십 밀리리터인데 끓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백 밀리리터만 붓도록 하겠습니다. 계란이나 파를 넣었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이걸 끓여 먹은 다음에. 어휴, 물이 흥건하네요. 네, 일단 전자레인지에 음, 저는 좀 익은 걸 좋아하니까 팔 분, 팔 분 돌렸고요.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다가 육지라면,
뭐 물에 잠겨진 부분은 음, 잘 익은 것 같은데, 예, 물 위에 떠 있는 부분이 좀, 오, 이게 그 익은 정도가 균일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어떤 부분은 푹 잘 익고 어떤 부분은 좀 덜 익고, 근데 생각보단 잘 익은 것 같습니다. 예. 굳이, 예, 불 앞에 있지 않아도 이렇게 익은 라면을 먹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 근데 뭐 라면을 맛있게 먹을 생각은 사실은 좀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국물이 좀 많아 보이긴 한데, 음, 국물 조금 덜 넣을 걸 그랬습니다. 좀 싱겁습니다. 예. 봉지에는 오백오십 밀리리터라 그랬는데 저 오백 밀리리터 넣었거든요. 한 백 밀리리터 정도 덜 넣, 덜 넣으면, 예, 적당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싱겁게 먹는 게 뭐 건강에 좋겠죠. 일단 라면을 한번 먹어볼게요.
예, 뭐 라면 맛이네요. 예, 잘 익었고요. 음, 그렇게 안 익은 부분도 그냥 먹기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안 익거나 하진 않았습니다. 일단 제가 맛있게 먹고요. 음, 다음번엔 대파랑 뭐 계란이랑 이런 것들을 넣어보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는 아마 더, 어, 오래 돌려야 될 것 같아요. 네. 전자레인지용 라면기 가지고, 예, 파송송 계란탁 라면을 해보겠습니다. 사리면을 이용해서 좋습니다. 파를 대충 가위로, 그 다음에 스프가 계란에 섞일 수 있으니까 물을 먼저 라면이 잠기는 정도로만, 이 정도면, 예, 대충. 예. 자, 이제 뚜껑을 덮고, 어, 아까처럼 팔 분. 자, 팔 분 동안 끓였고요. 한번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. 어떻게 될지. 오, 자, 잘 익은 것 같고요. 계란을 파도, 예. 계란이 뭐 난리도 아니네. 계란이 뭐 계란이 완숙이 됐습니다. 국물 때문에 잘 섞어두고. 오, 괜찮네. 면은 뭐 골고루는 아니지만 다 익은 것 같습니다. 음, 이게 뭐 불 앞에 있지 않아도 되고 그냥 넣어놓고 음, 돌리기만 하면 되니까. 가스레인지 외에 다른 화기가 없는 상황이라면 괜찮은 조리도구가. 아, 파, 파물이 묻어났어요, 국물에. 뭐 라면은 뭐, 음, 익은 거부터 먹으면 되니까.
뭐 지금 상황에서는 뭐 끓인 라면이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, 어쨌든 뭐 끓인 라면보다 더 맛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. 근데 또 뭐 그렇게 크게 떨어지는 것 같지는 않고. 뜨거워. 음, 물론 뭐 다른 전자레인지 용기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걸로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, 이렇게 손잡이가 있지는 않으니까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. 다이소에서 이천 원이면 사니까. 음, 뭐 하나씩 뭐 사무실이나 집에 두고 있으면 이렇게 뭐 가끔 쓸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무슨 요리든지 제가 봤을 때는 응용은 뭐 국물 요리는 여러 가지 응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알고 계셨나요? 냄새가 나는 진짜 이유는 섬유 속 세균 때문이라는 사실. 새로운 페브리즈 더블 액션. 액션 원. 일상 속 냄새들을 싹 액션 투. 세균으로 인한 냄새까지 싹. 다섯 가지 무첨가 식물유래 성분으로 냄새 걱정 없이 편하게 요리제요. 신제품 페브리즈. 무슨 커피예요? 커피 다 똑같지 뭐.